네.
저기 뭐야, 우지순이라고 해서 우지순 프로젝트 한 800km 걸었잖아요.
괴물. 내가 얘기했어, 처음.
그러니까 우리 바다를 지키는 순례길.
우리 바다 지키는 순례길, 예,
네.
그렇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반대하면서 걸었는데 걷는 걸 보더니 개혁 괴물이라고 부르시는
음.
제가 <laughs>
저한테 오셨어요. <laughs> 마산에서 오신 분이신데요. 예, 저보고 개혁 괴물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지금.
개혁 전사. 예. 예. 개혁 전사가 돼가고 계시죠, 사실.
네.
요정에서 전사. 예.
네, 아, 참 부담되네요.
반드시 이룬다.
부담되세요?
<laughs>
근데 이만큼 잘 어울리시는 분도 없어요. 사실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참 많은 의원들이 있지만 이렇게 먼저 목소리를 내면서 행동으로 사실은 가끔 보면
눈썹이 좀 이렇게
네.
저는 이재명 대표보다 먼저 그 뭔가 더 앞서가는 목소리를 항상 먼저 내시고 이재명 대표가 그 다음으로 얘기하실 때가 저는 더 많아가지고
맞아요.
아니, 뭐 당대표이시니까 먼저 얘기하기 어려운 것도 있죠.
<laughs> 굉장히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래서 이분은 정말 그 민주당에 정말 그 뭐랄까 민주당의 한 1년 뒤에 정책이 궁금하면 김용민 의원에게 1년 전쯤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그 1년 뒤쯤에 진짜 민주당의 정책이 돼 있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요즘은 여러분 김건희 특검법 이미 통과된 거 아시죠?
네네.
네. 근데 그거 원래 제일 처음 얘기했던 의원이 누군지 아세요? 김용민 의원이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처음 얘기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이게 될까? 네. 이거 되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게 너무 과격한 거 아니야? 그래도 대통령의 부인인데. 예. 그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김용민 의원이 처음에 딱 그런 얘기를 하자마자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상상을 하기 시작하면서, 근데 그게 결국 민주당의 대표 법안 발의가 돼서 지금은 누구나 다 김건희 특검 빨리 왜 안 하냐 이러고 있잖아요. 예. 어떻습니까?
네, 그 말씀하시니까 그때가 생각이 나는데 진짜 제가 김건희 특검법 발의할 때만 해도 당내에서 선배 동료 의원들이 뭐라 뭐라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아, 이렇게 정쟁만 하려고 그러냐, 너는 민생 좀 챙기자.
아, 그래요?
그렇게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laughs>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한 달 뒤에 당론으로 발의를 하더라고요.
우리 감히 김용민 의원한테 내부에서 그러고 있었어요? 박수! 여러분, 네. 네.
저는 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힘인 거죠. 아, 국민들이 여기에 분노하고 있구나, 이건 진짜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당이 이제 저보다 늦게 깨달은 것이고요.
그렇죠.
또 하나는 비슷한 시기였는데 제가 촛불 집회에 나가서 발언을 했잖아요.
네. 네.
예, 대통령 임기 5년 못 채우게 해야 된다 이런 발언을 하고 나니까 그때 또 엄청 욕먹었어요. 당에서 아, 진짜 너는 왜 이렇게 못 참냐 라고 했다가 그로부터 한 달도 안 돼서 민주당사 압수수색 들어왔잖아요.
네.
검찰이.
그래서 우리 이제 의원들이 압수수색이 나왔던 그 당사에 모여서 이제 이런저런 대책을 논의하는데, 야, 우리 촛불 광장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김용민 먼저 나가는 거 잘한 것 같은데? 네가 맞는데? 이렇게 얘기를 또 바꾸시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했어요.
아, 그러긴 해요, 진짜?
예.
이제 바꿔요, 진짜로?
예, 굉장히 많이 이제 얘기했는데, 물론 이제 실제 행동에 옮기는 분들은 또 소수죠.
아, 네.
예, 그래서 그런 답답함은 있긴 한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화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욱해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남들보다 빨리 화를 낸다는데 왜 박수 치세요? <laughs> 근데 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게 우리를 위한 화잖아요. 우리 시민들을 대신해서 먼저 화가 나니까, 그죠? 그래서 항상 먼저 행동하는 게 늘 김용민 의원이고, 그러다 보니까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다, 그죠, 여러분? 네.
아니, 사실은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우리가 아, 저분 참 일 잘하겠어요 이러면서 의원으로 뽑아줘서 딱 국회로 보내놨더니 어느 순간 우리 얘기를 듣지를 않습니다.
<laughs>
우리를 쳐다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김용민 의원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정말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김용민 의원은 우리를 배신할까?
네.
우리 뒤통수를 또 칠까? 기존의 그 의원들처럼 라는 그 약간의 불안감이 있긴 있었는데 딱 보내놓고 보니까 세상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네.
심지어 우리와 너무 생각이 똑같아. 거기서 사실은 많은 분들이 진짜 일 잘한다. 그래, 우리가 원하는 의원은 이런 사람이었지라는 걸 확인을 하는 거죠. 맞아요. 자, 이분들이 지금 이렇게 박수를 치는 이유는 뭐냐면요. 민주당 내에 정말 많은 의원님들이 계시는데 우리 마음하고 너무 다른 마음을 가지고 사시는 것 같아요. 우린 이렇게 하루하루가 애가 타는데 본인들은 너무 여유가 있어요. 그렇죠? 그것 때문에 답답해 죽겠습니다. 그래서 김용민 의원님한테 저희가 이렇게 지지를 보내는 게 제발 좀 보고 배워주십시오라는 의미인데, 실제로 당 내에서 저희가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지지하면 그 의원님처럼 의원들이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정치를 조금 더 들여다보니까 오히려 시민들의 지지를 받고 시민들과 함께 움직이는 의원님들을 더 질책하고 외롭게 만드는 모습도 포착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김용민 의원님을 응원하는 만큼 한편으로는 걱정도 있어요. 혹시 내부에서 힘드시지 않을까.
<laughs> 아, 예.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네.
그러니까 제가 내부에서 저를 이제 저한테 직접적으로 적의를 드러내는 분들은 아직은 없는데 들리는 얘기들은 있죠. 예를 들면 제가 뭔가 법안을 발의하거나 뭔가 개혁적인 뭔가 조치를 취하려고 할 때, 김용민이야, 나 안 할래.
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들어보지도 않고 뭔지 들어보지도 않고, 아, 김용민이 하면 나 안 할래.
민주당 내에서.
이따가 이 방송 끝나고 누군지 나한테 고자질 좀 하고 가요. 네.
누군지 저도 아직 못 들었어요.
아. <laughs>
그냥 제가 하면 일단 무조건 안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그래도 그 뜻을 같이 하는 의원들이 또 많이 계셔서 그러니까 외롭지는 않아요.
네.
제가 한편으로는 얼마 전에 이제 책을 보다가 되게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았어요. 예전에 율곡 이이 선생이 있잖아요. 굉장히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고 10만 양병설 이런 것들을 주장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분이 선조시대 때 그렇게 개혁을 외쳤대요.
양명설.
이제 그때는 경장이라고 표현하는데, 입만 열면 선조대왕한테 가서 경장해야 된다, 경장해야 된다, 경장해 다 바꿔야 된다, 사회를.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그 당시에 그 사대부들한테 왕따를 당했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아, 이게 개혁 얘기하면 그냥 싫어하는구나. 어쩔 수 없나 보다. 약간 좀 소외되는 그런 게 있나 보다. 그게 이제 지금만 있는 게 아니라 옛날에도 계속 역사에서 계속 있어왔던 일, 반복됐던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의 위안을 삼았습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기로 하셨어요?
아니 근데 여기서 제가 멈출 수는 없죠. <laughs> 네, 가야죠 계속.
아.
네.
그러면은 이렇게 여쭤볼게요. 자, 시민들이 지금 열렬한 지지를 보내주고 계시잖아요.
네.
우리 김용민 의원님에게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방식으로 저희들이 뭘 해줬으면 좋겠어요?
후원금은 다 찾고. <laughs> 아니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그것만으로도 진짜 큰 힘이 돼요.
네.
그러니까 외롭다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의도를 바라보고 정치를 하거나 어떤 계파를 바라보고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시민들과 똑같은 목소리를 내면서 시민 속에서 정치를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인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그거 자체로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네.
네.
아유. 네. 사실 오늘 내 김용민 의원을 모신 거는 이런 박수 좀 많이 받게 하고 싶어서 사실 모셨어요. 왜냐하면 의원님은 이제 허재현TV 잘 안 보시니까 모르시겠지만 <laughs> 이 허문사의 이 프로그램에 사실은 그 만든 취지가 있어요. 뭐냐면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위로하고 뭐 우리 참 그렇게 지내긴 하지만 사실은 뭔가 좀 이렇게 우리를 대표해서 나서는 사람들은 항상 말 못할 고통과 인내와 상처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힐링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만든 프로그램이거든요. 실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인 질문도 좀 할 수 있다. 이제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스님도 좀 모셔다 놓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따가 이렇게 말씀 들으시다가 아, 어딘가에 상처가 있어 보인다.
네.
바로 이게 치유의 말씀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은 그런 자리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뭐 박수 그냥 많이 칩시다, 여러분. 한 번 더 김용민 화이팅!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많이 힘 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의원님, 사실은 이 질문부터 좀 먼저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우리 김용민 의원 사실 이제 내년 이제 국회 임기가 끝나면 또 뭐 하실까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네.
설마 우리 곁에 계속 계셔 주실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질문이 너무 어려운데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그거예요.
<laughs> 네.
그거 두 글자 재선 <laughs> 하실 겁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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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선에 당연히 도전을 했.
네.
그 재선에
여기서 지금 처음으로 선포하시는 겁니까? 재선 도전?
그런가요? <laughs> 우리 남양주병 당원분들 오셨, 네, 알고 계신데.
<laughs> 네. 아, 너무 이미 사실 지역구 주민들은 이미 아시죠, 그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재선 도전을 하려는 이유가 다른 의원들도 다 비슷하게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반드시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검찰개혁을 사실 제대로 끝내지 못했잖아요.
네.
그 절반쯤 혹은 절반에서 근처까지 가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 정부 들어서서 다 원점으로 되돌려졌고 오히려 더 악화됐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미완의 개혁들은 좀 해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재선을 당연히 도전하는 것이고요.
아, 든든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지역구 계시니까 또 제가 남양주에서 하겠다라고 했던 여러 가지 약속들 아직 다 못 끝낸 것들이 상당히 있거든요.
네.
많은 것들도 좀 약속을 지키긴 했는데 못 끝낸 것들도 있어서 그런 거 발전, 우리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양주이긴 한데 같은 남양주 발전 위해서라도 재선을 도전할 생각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실 거죠? 네. 아, 우리 시민사회를 위해서라도 꼭 이런 의원이 네, 남양주에는 좀 다시 한번 나왔으면 하는 저 개인적인 그런 바람입니다.
김용민 의원님을 바라보는 우리 시민들의 속마음을 제가 적나라하게 표현해 드릴까요?
네. <laughs>
아, 김용민 10명만 있어도 이미 문제 다 해결. 아니, 너무 답답합니다. 그렇죠? 예.
의원님, 솔직히 이제 우리 유권자들 입장에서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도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네, 솔직히 많죠.
많아요. <laughs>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역대 지금 민주당의 의원 수가 지금 가장 많은 회기 아닙니까? 우리 지금 우리 그죠?
맞아요.
네, 우리 건국 이래 지금. 그래서 그리고 이런 개혁적인 의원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분명히 우리 굉장히 많이 기대를 사실.